부산, 여수, 인천에 이어서 이번엔 광주야. 현지인들도 인정한 진짜 숨은 맛집들만 모아봤어. 빠르게 10곳 같이 보자. 송정떡갈비. 광주하면 떡갈비지. 그 중에서도 송정 떡갈비는 원조 느낌 제대로야. 육즙 미쳤다 진짜. 명화식 육식당. 애호박찌개 하나로 줄 서는 식당이야. 은근히 깊고 구수해서 밥이 막 넘어간다니까. 영명국밥. 내장국밥 좋아하는 사람은 무조건 가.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국물 끝내줘. 화정떡갈비. 여긴 분량 입힌 떡갈비가 핵심이야. 쫄깃한 식감에 밥 두 공기 그냥 순삭임. 궁전제과. 요즘 보기 힘든 옛날 빵 파는 데야. 크림빵, 단팥빵 전부 레트로 감성 그 자체. 김강심 칼국수. 맑고 진한 국물에 쫀득한 면발. 진짜 국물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로 가야 돼. 나주식당. 전라도 한정식 정석. 반찬 하나하나에 정성 가득, 맛도 전부 집밥 느낌이야. 광신보리밥. 나물 넣고 슥슥 비비면 건강해지는 느낌? 가성비도 좋아서 자주 찾게 돼. 나정상회. 돼지갈비 하나로 현지인 맛집의 등극. 달달해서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좋아해. 건강식당. 들깨 팍팍 들어간 국물에 매콤하고 고소한 곱창이 딱 들어가는데 한 숟갈 뜨자마자 밥 바로 말게 된다니까. 광주에는 유명한 집도 많지만 이렇게 숨은 맛집들이 진짜 보석이야. 도움됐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다음은 또 어디로 갈까?